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평택 온누리교회를 섬기는 신동식 목사입니다. 내 힘으로 안 되는 상황 속에 처하게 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앞뒤가 모두 막혀있는 암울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평온한 마음을 찾을 수 있을까요? 사람은 위기 속에서 두려워하고 이성적인 방법을 찾아 위기를 돌파하려고 노력합니다. 자기의 힘과 능력으로 되지 않을 때 급기야 주저앉거나 포기하게 되죠. 하지만 오늘 시편 기자는 앞뒤, 좌우, 사방이 막혀있는 현실 속에 돌파구를 찾아내고 있습니다. 바로 사람에게 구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팔십육 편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팔십육 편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종일 주께 부르짖나이다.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주는 선하사 사죄하기를 즐거워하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하심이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이다. 무릇 주는 위대하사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오리니 이는 내게 향하신 주의 인자하심이 크사 내 영혼을 깊은 스올에서 건지셨음이니이다.
하나님이여, 교만한 자들이 일어나 나를 치고 포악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아 싸우며 자기 앞에 주를 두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내게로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은총의 표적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그들이 보고 부끄러워하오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시니이다.
다윗은 지금 가난하고 궁핍하며 생명의 위협과 포악한 자들의 추격 속에 있습니다. 만약 도망치기 전문가가 있다면 다윗은 이 분야의 일 등 달인일 것입니다. 그는 십수년간 자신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을 극복해냈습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불가능할 때 다윗은 위를 보았고 사람의 도움이 아닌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기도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는 기도였습니다. 다윗은 누구에게 이 문제를 가져가야 할지를 잘 알았지요. 인생의 어려운 문제는 하나님만 푸실 수 있기 때문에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합니다. 이 절을 보면 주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삼 절을 보면 주님께 종일토록 부르짖는 것입니다. 사 절에 보면 주님을 우러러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러러본다는 것은 올리다, 향한다는 뜻인데요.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들어 올려서 집중하고 하나님만 의지한다는 뜻입니다. 눈으로 보는 것뿐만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 하나님의 긍휼, 임재를 바라면서 하나님께 집중하는 모습입니다. 문제의 열쇠는 하나님만 가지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기쁨을 어디에서 찾고 계십니까? 고난이 올 때 어디에서 답을 찾으십니까? 고난이 올 때 영혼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환난 날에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정말 굳게 믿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십 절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오니 주만이 하나님이시니이다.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의 이성을 뛰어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고난을 위해 기도하면 고난이 사라지거나 물러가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고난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만 기도하지 않습니다. 십일 절에 주의 도를 가르쳐달라고 간구합니다. 주의 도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방식을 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고자 하는 사람은 겸손한 사람입니다. 다윗이 법궤를 옮길 때 실패했던 적이 있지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두려워했지만 오벳 에돔에 머무는 법궤를 다시 살펴보며 도전했습니다. 어깨에 매야 하는 것을 수레로 옮긴 것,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지 않았던 것을 발견하고 배웠으며 철저하게 가르쳤습니다. 인생의 실패의 원인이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지 않았던 것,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지 않았던 것을 발견하게 된다면 오늘 주의 도를 나에게 가르치소서라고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다윗은 도망침 속에서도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끊임없이 주의 이름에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조건 감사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한 감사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는 하기 어렵습니다. 내 인생의 여정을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며 세밀하게 인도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확신. 십오 절과 같이 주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고백은 선제적인 감사, 무한 감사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신뢰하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감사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문제가 해결이 되면 감사하실 것인가요? 아니면 지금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고 계신가요? 결과에 대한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난 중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전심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을 주옵소서. 고난에 갇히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방법과 뜻을 배우며 실패 속에서도 주님의 도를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결과가 아닌 하나님의 성품을 인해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